올해 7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할 안성훈 씨의 방송 스케줄이 확정되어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특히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프로그램에서는 MC 전현무 씨와 제작진이 안성훈 씨의 집을 직접 방문했습니다. 전현무 씨는 안성훈 씨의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의 최신형 LG 냉장고를 열어보았습니다. 냉장고의 크기보다 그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에 더 놀란 전현무 씨는 냉장고 속을 통해 한 사람의 일상을 엿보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했습니다. 안성훈 씨의 냉장고는 그의 바쁜 생활과 가끔 느끼는 외로움을 반영하고 있었습니다. 안성훈 씨는 도시를 순회하는 공연 일정 때문에 집에 자주 들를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과거에는 어머니가 반찬을 만들어 냉장고를 채워주셨지만 최근에는 함께 콘서트를 다니며 그럴 여유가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바쁜 일정으로 인해 가끔은 피곤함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음식조차 시키지 않고 그냥 굶는 날도 많다고 솔직히 털어놓았습니다. 이에 전현무 씨는 안성훈 씨에게 더 잘 챙겨 먹을 것을 조언하고 냉장고에 음식을 미리 준비해두는 것이 좋다고 권했습니다. 또한 그의 매니저에게는 과일과 비타민을 충분히 챙겨오도록 부탁했습니다. 안성훈 씨는 전현무 씨와 많은 시간을 함께하진 않았지만 그의 따뜻한 조언에 감사함을 표하며 만난 연예인들이 모두 좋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나 혼자 산다에서 안성훈 씨의 일상이 어떻게 펼쳐질지 많은 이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방송 시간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많은 관심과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